이제 그 spindle 높낮이 조절을 하고, 지금 이 부분에서 요 spindle 스피드는 누르면 이 상태에서 조절이 되는 거예요. 점점 이렇게 지금 24,000 rpm인데 점점 낮아집니다. 이 속도가.
그 스핀들 속도는 어디로 들어갔지?
요 위아래로 합니다. 지금 요겁니다.
아니, 아니.
요게 이제 spindle 스피드 속도 조절하는 거예요.
아니, 아, 이거 변환하기 이전에.
한번 누르면은, 네?
아까 여 tab down 하기 이전에.
탭키에서요.
예, 여기에서 예, 스피드를 넘어갈 때는
그러니까 여기 탭키를 누르면 돼요. 그냥 없어져요.
아, 탭으로요? 예,
예, 예. 이 상태에서 누르면 이제 스핀들 조절되는 거고, stop하면 이제 stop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 페이지 여기다 밑에다 이제 부재를 놓고 거기에다가 날을 장착했을 때 이렇게 page up down 눌러가지고 조절을 해줘요.
예, 예,
이제 여기 부재 딱 닿았다 가정하면 이 상태가 이제 여기가 이제 0점으로 잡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X축 0, Y축 0, Z축 0 하면은 여기가 이제 0점이 되는 거예요.
예,
이 상태가.
예, 예,
아까 origin이랑 같은 개념이라 보시면 돼요. 거기가 이제 모든 거에 이제 기준점이 되니까.
그런 다음에 load G코드래요. 자기가 이제 그린 그림을 뭐 아스파이어나 그 드림 프로그램 있죠.
예,
그 G코드와 만드는 거를 여기서 만약에 있으면 불러들여서 불러들인 다음에 하면은 G코드 쫙 나와요.
불러요.
예,
이게 지금 뭐가 하나?
뭐 저번에 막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이게 뭐가 나와요.
예,
이 상태로라면은 지금 제가
공중에 띄웠었는데.
이 상태를 해서 이제 Z를 0으로 잡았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된 다음에 cylinder start 하면은 그대로 이동이 돼요.
다시 제로.
그 그린대로 해가지고 그거 수행을 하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.
예.
그렇게 해서 일단 뭐
그러면 날 규격 선택은?
그거는 아스파이어에서 규정을.
그거는 아스파이.